때가 되었습니다. 예언자들은 전 역사에 걸쳐 차례차례 등장했습니다. 그들은 어디에서 왔을까요? 누가 그들을 보냈을까요? 그리고 그 이유는 뭘까요? 이 지도자들 모두는 하늘로부터 온 사랑과 존중의 메시지를 가져왔습니다. 그것은 각 시대의 이해 수준에 맞춰진 것이었습니다. 이 안내자들과 메시지들은 모두 같은 곳에서 오지 않았을까요? 그들의 모습을 본떠 우리를 창조했던 신들이란 사실은 다른 행성에서 온 사람들은 아닐까요? 이들 위대한 예언자들이 지구로 귀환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우리는 외계 문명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?